나 소원 말한다. 뽀뽀.
아, 너 뭐 그런 걸 쑥스럽게 관객 있는 데서. 안 했죠? 있죠?
예쁘다고.
아 진짜 귀여우니까 하늘씨 귀여우니까 이 웃음이 <laughs> 가식적으로 안 나와 진짜로.
음. 음. 아, 귀여우니까.
네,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.
어? 넌 스캔들 나겠어.
안 나요.
아, 그래?
누가 제일 예쁘냐라고 물었더니 거침없이 수정이라고 하셨어요.
아, 크리스탈은 그렇게 어디가 그렇게 예쁩니까?
귀여워요. 귀여워서 막 드라마 촬영을 하더라도 연기를 굳이 안 해도 이제 같이 만나는 사이로 나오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더라고요.
아, 맞아. 너무 재밌었어요.
지금 들을 수 있어요? 음. <laughs> 씨엔블루 오빠들은 음원 나오면은 잘 되잖아요. 네, 씨엔블루 때.